임중구 대 오자성, 오자성 대 임중구 1쿼터 시작입니다.
시작.
자,
오이. 아.
자, 파울 안 불렸어요. 파울 안 불렸어요. 아, 이런 라패스는
아하, 오늘의 맹점은
몸이 안 풀렸어. 몸이 안 풀렸어.
막아야죠.
어이구.
아유,
가비. 몸만 풀다 끝나나요?
오늘 또
몸만 풀다 끝나나요?
나청팀과
아, 다들 몸이 굳었어, 굳었어.
오자성팀의 신입이 한 분씩 오셔가지고
방종훈 아웃, 방종훈 아웃, 방종훈 아웃, 방종훈 아웃.
재밌을 것 같고요. 뭔가 <clears throat> 굉장히 어수선한 느낌.
아, 이게 뭔가요? 아, 뭐야?
뭔가 굉장히 어수선합니다. 날씨가 <laughs> 이거 <clears throat> 날씨가 추워진 만큼 다들 몸이 굳어있는 상태.
아니야, 외부에서 계속 뛰지 마세요. 자, 오세훈 수비! 3점 슛!
오! 우리 임중구 팀의 아주 든든한 슈터.
3. 강선님이 팔을 다치셨는데 오늘 출전하신 혁신이 형.
네, 맞습니다. 막 기세 타면은 5개 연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냥.
막아야 돼요, 막아야 돼요, 막아야 돼요, 막아야 돼요. 3!
뭐야 이 마이크는?
아우, 나이스.
중계진이 생겼습니다. 중계진이 생겼어요.
자, 3대2. 접전, 접전.
뭐야, 중계진이야?
어? 진호빌리.
야.
3점 다시! 오, 나이스!
와, 이거거든요.
아, 연습에서 백세 두 번.
이게 임중구죠. 이게 임중구.
온다, 온다. 빠른 공격.
이게 임중구예요. 3점이 계속 터지거든요.
나이스 스크린. 아, 하지만.
아하.
자, 10초.
아, 이제 여기
아, 방종훈.
어이.
신참분을 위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 심판 판정에 의해서 멘탈이 나가는 상황이 많이 생길 겁니다.
매기남, 매기남.
네.
네, 그거 굉장히 유의하셔야 되고요.
아주 좋은 지적이었죠.
<laughs> 아!
오, 나이스. 왜 리바가 아무도 없어?
<laughs> 아직 좀 적극적으로 하고 아우!
아, 적극적인, 아, 역시.
테크니컬 있나요? 테크니컬?
저희 그래도 U파울, T파울은 다 있습니다.
이거 어렵겠는데?
네.
자, 17초. 공격 시간 17초.
그래도 아무래도 이제 전문 심판은 아니기 때문에 일단 판정에 아쉬움을 느낄 수 있지만 또 감안해야 됩니다.
아, 이게 뭐죠?
아하.
이게 뭐죠?
애매했는데.
그냥 터치아웃으로.
자, 아직까지 괜찮다는 오세영 팀장.
지난 리그 때 오 팀장님이 멘탈이 많이 나가셨었죠.
무릎 보호대 없는 신승호.
좋아요.
아, 과연?
다시 한번 3점으로 갑니다.
아, 좀 빨랐네요. 아,
아, 나갔네요.
아깝이다. 나간 줄 알았어. 66%, 66%.
나갈 줄 알았는데.
아직까지 66%.
그래도 66%. <laughs> 오, 좋은 마무리였죠.
나이스. 오! 역시 권혁신. 역시 권혁신.
우리 오자성 팀은 늘 베스트 멤버로 나오는데 참 매섭습니다.
저 17번 형 plus one이야.
나이스!
나이스 3점.
아하, 3점 머신!
자, 3점으로만 득점을 하고 있죠.
임중구 팀의 3점 머신. 자, 좋아요.
50세 그
네, 맞아요. 플러스 1. 각 팀마다 한 분씩 계십니다.
우리 팀은 저 가운데 4번 형.
저희 팀 센터
<laughs> 키 크면 일단 센터.
아, 네, 맞아요. 저기 정한님이 일단 봐야 돼요.
키 크면 일단 센터. 어쩔 수 없죠.
회장님이 보시지 않을까.
제가 전 나청팀의
나이스.
아우 까비.
입장으로서 나청팀은 높이가 없어요.
Nice 리, nice 리. 아, 나이스. 3대2, 3대2.
그러니까 봐주시는 분들은 계시지만 대부분 undersize.
아, 3대2인데. 아.
저보다 힘이 약해요.
아, 맞아요. 힘은 굉장히들 좋죠.
와, 수비 나이스다.
아하.
와. 재호 형 원래 안 풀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좀 타야 돼.
근데 좀 날이 추워요.
다친다고.
추운가요?
걸어오긴 하는데.
네.
방금 전까지 자고 와가지고 몸이 둔합니다.
아, 그래요. <laughs> 날이 좀 춥네요. <laughs>
체온을 못 느끼겠어요.
아, 오자성 팀 높이가,
아,
아, 나이스.
야, 이런 거 너무 좋아요. 슛터치 깔끔하고 높이
깔끔했어, 깔끔했어.
예.
높고
조상형이나 동현 같은 경우도 깔끔한 모습이 나왔죠?
아, 아직 재호 형이 득점이 없어요. 재호 형이 득점이 없어요.
좋습니다.
3점.
리바 리바 아이고.
방정훈 리.
백리바다.
아, 좋아, 좋아, 미들.
오, 미들 장인이죠. 미들 장인. 아하, 하지만
리버스로 올랐으면 좋았을 거예요.
아, nice D. 다시 14초.
걸어줘라, 걸어줘, 걸어줘, 걸어줘.
늦었죠, 늦었죠?
나이스 피로 나이스.
늦었어요, 늦었어요.
아, 수비가 좋았네요. 수비가 좋았어요.
좋다 좋다.
태클이 너무 늦었어.
잘했으면 들어가기 싫은데.
오늘 전반적으로 다들 텐션이
자,
진호 비었는데?
좋네요.
1쿼터에서 점수를 벌려놓고 2쿼터에서 점수를
한 번 더.
자,
먹히고.
벌어질 리가 없잖아.
좋아요.
나이스.
3점만 있는 게 아니다.
아, 지금
3점만 있는 게 아니죠.
피로 돌파도 좋아졌어요.
자, 오늘 저희 피로 형님은 커팅도 좋고. 아하, 하지만 너무 쉽게 다시 갚아줍니다.
바로 맹진, 바로 맹진.
저 형님이 제일 막기 힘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3점도 있어.
맞아요. 약간 다재다능하셔서 핸들링도 좋으신 편이고.
아, 패스 군더더기가 없어요.
손질. 오케이. 아, 컷.
저는 진짜 근데 형인 줄 알았어요.
아우, 까비.
아우, 까비, 까비, 까비.
노안이라.
아니, 노안이어서가 아니라니까요. <laughs> 노안이 아니라.
와!
아하!
와, nice block!
우리
Nice block!
3점 머신에 이어 블락까지.
와! 피로 나이스, 아우, 까비.
임중구 팀의 공수겸장.
피로 나이스, 피로 나이스. 야, 피로 나이스!
야!
아, 못 쳤다.
임중구 팀의 공수겸장이죠.
아, 너무 정직하게 올라갔어요.
패스, 그 패스.
아.
사실 임중구 팀의 클레이 탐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리버스 서비스.
자, 사이드에 또 비었어요.
아, 미들 아까 놓쳤던 자리에서, 아!
아, 오늘은 컨디션이 맞아.
원래 안 놓치는 자리인데 말이죠.
아,
아하! 오늘 오자성 팀, 오늘 못 꺾으면 오자성 팀 앞으로 못 꺾을 수 있습니다.
다시 셉, 셉, 셉.
이런 상태의 오자성 팀을 꺾어야 돼요.
아, 스크린을 전혀 활용하지 않는.
자, 임중구 팀의 1옵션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3!
이거 들어가면 모르죠. 아! 오늘 아주 임든 스테이트.
3점 하나 빼고 다 뭐야, 완전
오, 오늘 3점 폭격.
임든 스테이트입니다.
3점 75%.
임든 스테이트. 이게 임중구 팀이에요.
아, 나이스.
슈터들이 많죠.
좋다, 좋다. 자, 40초 남았습니다.
이거 저는 투입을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40초.
저도 오늘 중계진으로서 역할을 열심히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좋아요, 중계. 마음에 들죠?
야, 이거 완전 골든 스테이트를 연상케 하는, 야, 이거, 아!
오, 나이스. 아, 까비.
<laughs>
아, 승호 그림인데. 아. 아까비, 아까비.
아,
선두, 선두.
선두 형님 여기 있습니다.
이게 뭐지?
최선두, 최선두.
여기 V 표시해도 돼요. 예, 잘 보이는 걸로 하면 되니까. 아이고야.
아.
<laughs> 자, 겐세이를 어필하시는
야, 이것도 뭐 또 얘기가 나올 수도 있죠. 얘기가 나올 수 있어요.
승우 형님. 자, 있죠?
3점.
아, 혁신 형님도 3점이 좋아요.
자, one shot 하면 돼요. One shot 플레이.
자, 22초 남았고.
22초. 아, 혁신이 형은 내비두면 안 돼요.
아이고.
아!
아, 쿼터 내내 잘해주던 피루 형님이 한번 이렇게 실수를 하네요.
아, 막으면 되죠?
아, 상대방에게 기회를 한 번 더 주는 12초.
막으면 됩니다.
아마 세영 형님을 필두로 한 원샷이 진행이 되지 않을까.
파울 여유 있어요. 파울 한번 해야 돼요. 파울 한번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예상치 못한 곳에서 공격이, 리바가, 아, 수비 좋았어요.
이건 파울인데.
뭐야, 저 왜 내려가? 자, 네, 임중구 대 오자성 1쿼터 종료 16대 11
뭐 왜 내려가?
잘 들어갔던 게 아닌가.
임중구 리드.